자, 대표님 한번 오시고. 우리 저 한 번만 더 오십시오, 여기. 시민단체 됐습니까? 오늘 우리 저기 대전광역시당 기독자유당 현판식을 우리 중앙당 대표님과 또 한기총 우리 전광훈 목사님 모시고 이렇게 현판식을 하게 된 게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우리 다 같이 박수를 한번 쳐주시고 당길 때 힘찬 박수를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. 해서하겠습니다. 우리 기독자유당 중앙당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 있으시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우리 대전광역시 당을 지구당을 창당하게 된 건 너무나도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 이제 총선이 남았고 여러 가지 우리 할 일이 많았는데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이루는 우리 대전 광역시당 됐으면 합니다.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 우리 한기총 대표회장님 경저사 또 창당 우리 시당 개소식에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.
먼저 번에 아슬아슬하게 12,000표가 부족해가지고 77만 표까지 확보를 해놓고도 당에 못 들어갔어요. 만약에 그때에 12,000표만 더 얻었으면은 국회의원 2명이 들어갈 수 있었고, 들어갔다면 어떤 일이 있었을까? 첫째는 지금 나라가 어지럽고 이렇게 된 모든 근원에 탄핵이 불가능했습니다. 절대 탄핵이 안 됩니다. 2명만 들어가도 너무 아쉬웠고, 기독자유당이 국회에 있고 없고의 차이는 이것은 역사의 분기점이 될 것이다. 이번에는 대전에서 이렇게 또 공식적인 지구당을 만들어서 현판식을 하시니까 대전 때문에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새로 쓰는 이런 일이 대전에서 일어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한번 보시고.
사람이 못 나왔네.
그래서 지금 중앙당을 이쪽으로 옮겨야 한다는 의견들이 요새 많이 나왔습니다.
주여 아버지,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금세기 최고의 축복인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큰 위기에 왔습니다. 우리가 관리하지 못하고 지키지 못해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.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 꼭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 일에 있어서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위하여 기독자유당은 오래전에 조용기 목사님과 김준곤 목사님에 의하여 시작되었으나 우리가 미진해서 성공시키지 못했으나 이번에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시옵소서.
아멘.
목표하는 바 300만 표 이상을 돌파해서 꼭 주님 대한민국 정치, 경제, 사회, 군사, 문화, 교육 모든 것을 다 이끌어갈 수 있는 기독자유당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대표로 세운 고영일 변호사님을 성령으로 강건케 하여 주시고 또 이 일에 함께 참여하는 모든 손길들, 특별히 대전 지구당 김용대 목사를 비롯하여 여러 종들을 축복하시고 섬기는 손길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. 후회함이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
아멘.
큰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
아멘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감사합니다.